해준 면역력 높아진 건 뭐 너무 틀림없는 거고요.
그리고 이제 우한폐렴 같은 경우, 우한폐렴 같은 경우는 그 가슴 부위, 흉부 부위, 폐 쪽에서 이제 일어나는 거예요.
우한폐렴도 네. 폐 섬유화 반응이 있습니다.
폐의 섬유 반응이나 폐렴 반응이 있는 거 아니에요? 그거를. 그러면 호아타는 아픈 부위를 자극해가지고 그걸 다시 정상화시키는 원리인데 폐렴의 경우는 어떤
폐렴의 경우는 그 섬유화가 되는 게 여기 세포 스트레스 사이클에서 딱 나오는데요. 우리가 제가 매일 치료를 하는데 이게 염증이 생기면은 섬유화가 되거든요. 근데 염증을 제거해 버리면은 섬유화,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 속에 다 있어요, 설명이. 그래서 호아타는 미토콘드리아 생산 감소할 때 이 호아타를 집어넣어서 생산 증가시키고 세포막도 올려주고 그다음 미세순환 감소한 것도 증가시켜주고 림프 슬러지 축적된 걸 녹여버려요. 그리고 이 폐의 섬유화 염증 발생이라고 써있죠. 섬유화 석회화된 거, 석회성 건염 이런 것도 다 염증이 만성화가 돼서 그런 거거든요. 그거를 넣어주면은 실제로 여기 우리가 근육 같은 거 딱 뭉쳐 있는 거 하면 너무너무
자극하는 부위는 어디야? 그럼 어디를
폐 같은 경우는 가슴 이렇게 해서 앞뒤로 다 해야죠.
가슴 전체로?
네.
어디?
앞뒤로. 앞에 여기 저기 anterior 그러니까 흉부 쇄골 양쪽으로 해서 쫙 이렇게 들어가야죠.
쇄골 밑에서부터 그 들어가고 등 쪽으로서도 등 쪽으로도 똑같이 이렇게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려요?
등 쪽도 예, dermatome이 그렇게 돼 있어요. 한 30분에서 1시간을 해야죠.
한 회에 몇 번이나 해야 돼요?
네. 그건 뭐 사람 면역력에 따라 틀린데요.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하고 좋아질 때까지 해야죠.
그 환자는 당장 화급한데 호흡곤란, 숨쉬기 어려우고 그런데.
그러면 매일 해야지 뭐 그거는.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폐 쪽으로 이렇게 담당하는 부분이 이거거든요. 그래서 앞뒤로 다 해줘야 돼요. 이렇게 dermatome으로 앞뒤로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.
어우, 몇 군데예요 이게?
아, 그러니까 쭉 해줘야 돼.
몇 군데요?
<laughs> 앞뒤로.
30군데도 넘는 것 같은데?
그렇죠. 이렇게 대서 쭉 스캔 해주면 돼요.
자극 부위가?
이런 식으로. 여기 파란색은 다 해줘야 돼요. 여기 파란색. 131페이지야 파란색. 조금만 계시라 그래.
우와.
한 시간 정도면 다 해요.
그러면 일반 허리나 뭐 목 디스크나 이럴 때 환자들 자극하면 굉장히 아프잖아요. 이게 이통치통 원리처럼.
아프죠. 예.
그럼 폐렴 환자의 경우도 앞뒤로 하면 아파요.
네, 아플 수 있어요. 예.
찌릿찌릿하고 막 아파요. 그럴 수 있어요.
네.
예, 알겠습니다.
요거 책자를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여기 이 속에 제 치료 원리가 다 들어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마스크 한번 벗어보시고 정체를 드러내 주세요.
네. 아이고, 이게 큰일 났네, 이거. 이 얼굴이 이게 노출이 됩니다. 일단 호아타 치료 원리 자체는 저희 전기를 충전시킴으로써 면역력을 높여주고 박테리아나 바이러스의 염증을 박멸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또 뵙겠습니다.
네.